제가 여러분들 드라이버 좀만 더 거리 늘릴 수 있는 방법, 제가 연습을 하다가 어떤 느낌이 좀 온 게 있어요. 바로 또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좀 해보려고 지금 영상을 남기는데, 제가 다음 주 며칠이죠? 다음 주 수요일부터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래서 11월 20, 아마 27일, 27일인가? 7. 자, 라베님들, 제가 진짜 오랜만에 드라이버를 좀 가지고 왔잖아요. 아이언만 많이 해드리다가 제가 요즘에 깨달은 좀 가볍게 죽지도 않고 스피드가 편하게 좀 잘 난다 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그걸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했던 먼저 푼다는 거라든지 상체를 좀 잡아놓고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한데 한 가지 포인트만 좀 변화를 줬어요. 그랬더니 스피드가 좀 가볍게 잘 나더라. 그걸 좀 공유를 할게요. 가볍게 일단 한번 쳐보겠습니다. 가볍게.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지금 요 정도 이제 72.4가 나왔거든요. 이게 좀 쉽게 쉽게 조금 스윙이 되고 있어서 그걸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다시 한번. 네, 보시면 73.5로 일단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그쵸. 요거를 제가 현재 어떤 생각을 하고 치는지 딱 설명을 드릴 건데, 딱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첫 번째는 에너지를 쓰는 그 출발하는 포인트가 첫 번째 여기로 바뀌었다는 거. 여기에요, 여기. 이 하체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 구간, 이 구간에서의 동작인데, 포인트는 백스윙에 가서 모든 에너지의 처음 시작을 얘로 주는 거거든요. 돌아가는. 근데 중요한 건 상당히 짧아야 됩니다. 에너지가 짧고 굵다. 요거 하나. 예전에도 비슷한 영상 올린 적이 있었는데 짧고 굵게. 근데 이걸 뒤로 많이 보내버리면 이제 허리에 좀 무리가 있기 때문에 제자리로 오는 정도까지만 짧고 굵게, 요런 느낌 하나 주고, 두 번째가 뭐냐면 이 왼팔인데요. 왼팔을 그전에는 좀 가볍게 이렇게 구부렸어요. 구부리는 느낌 말고 왼팔을 좀 뻗는 느낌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아크가 조금 더 생겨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처음에 제가 원래 쳤던 느낌은 좀 요런 느낌? 지금 이제 백스윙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접혔다는 걸, 그러다 보니까 되게 이제 오버스윙의 느낌이 좀 나왔었는데, 그걸 이제 어떻게 바꾼 거냐면 왼손을 조금만 더 뻗어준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좀 요렇게 좀 뻗고 공간 만들고 보내는 느낌. 영상으로 보시면 아셨겠지만 이제 왼팔이 구부러졌는지 파악이 좀 되잖아요. 변화가 이제 좀 있을 거예요. 확실하게. 그 느낌을 가져갔어요. 그래서 이쪽에 공간을 조금 더 살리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한 거예요. 요렇게. 그전에는 살짝 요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이렇게 오버스윙 느낌이 좀 나왔었고, 오버스윙이 나오면 어쨌든 오면서 이 헤드가 흔들릴 가능성이 커요. 근데 그걸 잡아주는 게 어느 정도의 텐션으로 왼손을 조금 더 펴려고 한다. 왼손이 펴지면 오른팔도 펴지면서 이쪽에 공간이 좀 많이 생기는 거죠. 그 공간을 만들면 또 하나 좋은 게 뭐냐면 이쪽 이 어깨와 팔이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조금은 뭔가가 뭐 정확한 용어는 잘 알 수 없지만 살짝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서 하체로 다운스윙을 할 때 여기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팔은 뒤에 남고 몸은 좀 가면서 여기가 살짝 찢어지는 느낌이 나요. 그러다 보면 그때 뭐가 나오는 거냐면 원반을 던지는 듯한 이런 느낌. 원반을 저희가 이렇게 던지잖아요. 원반을 이렇게 던지는 사람 없죠. 원반 던질게 하고 이게 아니라 원반을 어떻게 던져요? 이렇게 던져요. 어깨가 먼저 가고 하체가 먼저 이렇게 열리면서 손이 이렇게 나가면서 원반을 던지는 거잖아요. 그 느낌이 똑같이 전달이 되는 효과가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팔을 좀 펼치면서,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저도 이제 이걸 연습할 때 처음에 그 문제가 나왔는데, 왼팔을 편다고 하다 보니까 백스윙 자체가 살짝 스웨이가 나와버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정타가 나오는 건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왼팔을 뻗되 본인이 몸을 꼬을 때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왼팔을 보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백스윙이 좀 줄어들더라도 요걸 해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뻗었는데 얘를 욕심이 나니까 더 올려야 돼, 더 많이 올리면 멀리 갈 거, 이러다 보면 몸 자체가 이제 역피봇으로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내가 갈 수 있는 정도까지, 소화할 수 있는 정도까지, 팔을 뻗고 갈 수 있는 정도까지가 어딘지 파악을 하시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떨어질 때 어깨 탄력이 아닌 왼 골반이 퉁 제자리로 돌아가는 요 느낌. 이렇게 하면 사실 가볍게만 치더라도, 가볍게만 쳐도 살짝 위로 뜨긴 했지만 70.8이 지금 나오거든요. 가볍게만 치더라도. 그래서 요걸 하고 나서 되게 좀 수월하다. 스피드가 나는 게 전보다 훨씬 좀 수월해졌다. 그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왼팔을 조금 피면서 몸을 많이 뒤집는 게 아니라 펴면서 하체를 퉁 이렇게 보내니까 70이 이제 제 영상을 옛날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70을 내려고 진짜 많이 노력했었잖아요. 여러 가지. 근데 지금은 기본적으로는 70이 나오니까 훨씬 조금 골프가 조금 더 수월해지긴 한 것 같아요. 저 왼팔 펴고 스타트가 왼 골반이 짧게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 느낌. 왼팔 펴고 퉁 이렇게 보내면 좀 짧고 간결하게 치더라도 이제 임팩트 구간에서 스피드가 좀 나와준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더 이제 스피드를 낼 수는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방금 했던 것들은 기억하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 이것도 71.3. 지금 정타가 좀 안 났어요, 사실. 그래서 살짝 열렸는데 그래도 크게 데미지는 안 생기니까. 디스크 있는 분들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레디.
이런 식으로. 그렇죠? 확실히 백스윙도 이제 줄었죠. 오버스윙이 좀 줄면서 조금은 더 수월하게 이렇게. 마지막은 좀만 스피드를 내보겠습니다.
레디.
그렇죠. 72.6. 뭐 이 정도면, 그렇죠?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레디.
그렇죠. 73.4. 네. 조금 더 스피드를 내면 이렇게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 두 가지를 우리 아비님들한테 꼭 전달을 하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 정도. 그래서 70이 조금 이제는 전보다는 좀 수월해져서 공유를 드리는 거니까 한번 이 하체가 빠르게 열리는 이 타이밍과 백스윙 할 때 왼손을 좀 뻗어서 올리는 이 느낌, 요걸 한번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